안녕하십니까. 우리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되어 나가야 할지 모색하는 자유경영원 Moon Keun Chan입니다. 아, 이번 회의는 한국은 법조인들이 지배하는 나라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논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검찰, 판사, 변호사 등 이 법조인이 이 민주주의 체제에서 이제 사법이라고 하는 중요한 그 한 영역을 담당하는 전문가들이죠. 그런데 한국의 법조인들은 어, 자신의 영역뿐만 아니고 정치, 경제를 막론하고 너무 많이 이렇게 어, 진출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웃나라 일본하고 좀 비교해보면 특히 그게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는데요. 검사나 판사 출신인 경우에 일본에서는 정치계에 진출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에, 그것을 이제 정치, 경제, 이 사람들이 에, 판사, 검사가 하는 일이 정치, 경제계의 거악, 아주 나쁜 그 큰 문제, 이런 거를 심판하는 사람인데 그쪽에 발을 들인다는 것 자체가 직업정신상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 법조인들은 주말에 이제 취미 활동을 한다라든지 자기 시간을 보낼 때도 가능하면은 다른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않고 산속 계곡에서 뭐 이렇게 여울 낚시를 한다라든지 뭐 이런 그 혼자 사색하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쪽의 취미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전문가의 하나의 그 윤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번 대선 후보자들만 보더라도 여당에는 이제 이재명, 추미애, 야당의 윤석열, 홍준표, 원희룡, 어, 최재형 등 이 법조계에서 이렇게 근무를 하던 인사가 터무니없이 좀 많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법조계 인사들은 뭐 정치뿐만 아니고 경제계에도 이상하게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최근 언론에 그 여러분들 많이 오르내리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시장으로 재직, 재직하던 그 시절에 추진한 그 무슨 개발 사업이 있는가 봐요. 뭐 화천대유라고 하는 그 회사 얘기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회사의 고문으로 권순일 전 대법관, 이 원로 어, 법관이 고문으로 이름을 올렸다가 이 회사가 이제 문제가 되니까 아, 고문에서 이제 사임했다 하는 그 보도가 났어요. 이게 법조계의 원로인데 이런 그 원로가 조그만 회사에 그 고문으로 왜 이름을 올렸을까? 도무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현재 문재인 대통령도 또 고 노무현 대통령도 변호사 출신이죠. 이 법조인은 특유의 그 정의사회 구현이니 하면서 이렇게 정의라고 하는 그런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그런 분들입니다. 저 같은 일반인이 보기에 그렇지만 이제 한국 법조계가 진정으로 한국을 정의사회로 만드는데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 하는 것은 고개를 좀 갸우뚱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렇게 의구심이 드는 그 커다란 계기가 한 두어 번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전 박근혜 대통령의 그 탄핵 사건, 이때 사법적인 심판이라고 나왔는 것이 무슨 묵시적인 청탁이라든지 무슨 경제 공동체라든지 이것이 어떤 법률적인 그 용어가 아니라 그래요. 그래서 이상한 논리로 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가혹한 그런 감옥살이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것하고 이제 관련된 일로서 그 탄핵 재판 때 최종 심판에서 단 한 명의 어떤 소수 의견 같은 것도 없이 이 탄핵이 전원일치로 가결이 됐다. 이것도 일반적인 상식으로 보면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것이죠. 또 하나는 현재 그 대법원장인 김명수 대법원장이 몇 년 전에 한 삼 년 된 것 같습니다. 한일 청구권 협정이라고 하는 이 국가 간의 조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이 이제 강제징용에 대한 손해배상이라고 하면서 어, 소송한 그 사건을 일본 기업이 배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러한 그 판결을 냈었죠. 그렇게 됨으로써 뭐 한 삼 년 이상에 걸쳐서 한일 간의 이 정상들이 서로 정상회담 한 번도 하지 못하는 그런 외교상의 파국을 맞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거의 한 삼 년 만에 이 재판하고 이제 거의 유사한 그런 소송이 이번에는 한 팔십오 명이 이렇게 소송 제기를 했는데, 아, 이번에는 서울중앙지법이 이걸 각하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은 크게 보자면은 국가기관의 하나인 사법부가 어, 어떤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국가 간의 외교를 뒤엎어서 국가의 존립을 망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 놀라움을 일게 했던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한국은 조선시대 오백 년이라고 하는 이 뿌리 깊은 전통, 양반 중심의 이 과거를 장원급제를 한 그 양반이 다스려, 다스렸던 나라가 조선이죠. 이런 그 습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선시대의 과거는 오늘날로 보자면은 사법고시나 이게 사법고시가 바로 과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법전을 어, 달달 외워가지고 사법고시에 합격을 했다 하면 이른바 이 개천에서 용이 났다 하면서 뭐 과거에 그 양반 계급으로 등극했다 이거죠. 그래서 야당의 한 대선 후보는 지금도 로스쿨 제도 이거에 그 운영상의 그 문제가 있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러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 몇 년 전에 이게 여러 가지 그 사회적인 고시낭인이라든지 이러한 그 문제 때문에 이거를 폐지하게 된 그 사법고시를 다시 존치해야 된다. 이거를 대선 공약으로 내세우는 그 후보도 있어요. 법조계 판사, 검사, 변호사 이런 정, 이런 분들이 이제 정치에 나서는 것 자체를 사실 나무랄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이분들이 과연 어, 생각을 해보자면은 과거에 우리 어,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국제법 이런 안목을 가지고 국제적인 안목 속에서 이제 법학도 공부하고 정치경제 이런 안목을 가지고서 이제 우리를 한 칠십 년간 이 미국적인 그런 그 민주주의 속에서 이 국가 안보도 이렇게 튼튼히 하게 하는 한미 동맹도 이루, 이뤄내고 하면서 이렇게 살게 했던 그러한 정치가적인 안목이 있느냐 하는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그렇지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죠. 물론 법 그 자체는 잘 아는 분들이 있지만 이 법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이 법치를 잘 갖고 가지고 우리 사회가 그야말로 올바르게 작동을 해야 하는 데 있어서 법조계가 제 역할을 좀 해야 하는데 예, 상당히 그 의문이 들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날 그 한국의 법조인들이 늘 그 정의라고 하는 이 단어를 입에 달고 살다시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분들이 생각하는 정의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정의인지, 혹시 이 출세라고 하는 권력, 이 권력 자체가 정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겠죠, 설마. 이런데도 불구하고 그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소송이 있을 때마다 그때그때 정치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이 판결이 일 심에서 바뀌고 이 심에서 바뀌고 이렇게 하는 그 모습을 지켜보노라면은 한국의 법조계가 과연 어떤 것인지, 법 기술자라고 하는 말이 있죠. 법 조문을 갖다가 교묘하게 짜맞춰 가지고 어떤 목적에 이렇게 의해서 복무하는 그런 법 기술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드는 것이죠. 뭐 사법시험이 과거에 그 지금 없어졌지만 지금 활동하는 그 법조인들은 전부 사법고시를 통과한 분들이니까 그걸 좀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는 법철학이라는 과목이 없어요. 그리고 국제법, 이 법철학의 하나의 연관 세계사적인 어떤 그 안목하고도 관계가 되겠죠. 이런 그 국제법도 일 차 시험, 객관식 시험에 하나의 선택 과목으로 한 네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과목의 하나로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와 같이 상당히 소홀하게 취급되고 있다 하는 것이 그 눈에 띄었습니다. 이런 과목은 어, 현, 현대 그 민주 근대국가 이 성립이 한 이천 년의 그 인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그 속에서 법이 어떤 것인지 이거를 그야말로 깊이 있게 이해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과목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우리나라의 그 사법고시에서는 거의 취급되지 않고 있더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법치가 망가지는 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법 같지 않은 법을 입법부가 마구 쏟아내는 그런 것이죠.
둘째는 법조계가 법을 가지고 이 판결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법의 어떤 그 원래의 취지하고 관계없이 법을 막 비틀고 왜곡해서 장난을 치는 이런 식으로 한다라면은 법이 아무리 잘 돼 있다 한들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우리 상황은 이 두 가지, 입법부, 사법부 할 것 없이 현재 과연 위기 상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뭐 입법부 같으면은 그야말로 만드는 법의 대부분이 거의가 부자와 가난한 자를 편가르게 하는 그런 법이 대세죠. 그런데 법치의 기본적인 원리상 이런 식으로 어떤 집단을 위해서 이쪽을 편들고 이쪽을 억압을 하기 위해서 법을 만든다라든지 하는 것은 기본 원칙에 어긋나는, 법치의 원칙에 어긋나는 법이죠. 어, 법치와 민주주의 중에서 예, 어느 쪽이 더 중요할까 하는 거를 이제 보면은 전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법치가 우선이 돼야만 민주주의가 살아날 수 있다 하는 의미에서 그런, 그런 것이죠. 법치 없는 민주주의 하면은 이거는 곧바로 대중에 의한 그 폭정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그 대중에 의한, 민중에 의한 폭정, 곧 전체의, 전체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하이에크의 자유헌정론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책을 좀 봤더니 이 책을 보면은 그리스 아테네 시대의 그 민주주의 이전에 이미 솔론이라고 하는 그 이 정치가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귀족과 민중, 기저계층에게 동등한 법을 주어야만 아, 이 올바르게 정치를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법치의 그 기본 원리를 벌써 아, 그때서부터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 하는 그 철학자는 역시 또 어떤 얘기를 했느냐면은 최고의 힘을 가진 이 정치가, 이런 사람은 오직 법의 수호자로서 법의 정복이 되도록 임명되어야 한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하겠다 하는 대통령이 되고 나면 그 선서를 하겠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임기를 시작을 했을 터인데 언젠가 청와대의 그 어, 어떤 윈터 올림픽, 겨울 올림픽 때 같아요. 신영복의 그 서화를 붙여놓고서 북한에서 내려온 그 김영남하고 같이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한국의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다 이렇게 그 소개를 했다 하는 것이 언론에 보도가 됐었는데, 이것이 양심의 자유인지 또는 대통령으로서 헌법의 위반인지, 왜냐하면 우리는 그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헌법을 가지고 있는데 공산주의자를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다 이렇게 대통령이 얘기를 했다는 것은 헌법의 위반인지 하는 것을 저는 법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도저히 알 수는 없는데, 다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그때 이 기분은 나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법치라고 하는 말 뜻을 좀 분명히 좀 생각을 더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법치.
우리 사회에서 법치라는 말은 아주 엉터리로 쓰이고 있습니다. 법치라는 용어는 마치 준법정신, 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 준법정신이 법치인 것처럼 그렇게 오용이 많이 되고 있어요. 이것을 법치라고 한다라면은 나라에서 아무 법이나 엉터리 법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한테 이 법을 지키라고 윽박지르면은 그것이 법치국가가 되는 꼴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보자면은 법치라고 하는 것은 미국, 어, 영국식의 어떤 전통적인 법치라 하는 것은 법의 지배라고 하는 것이 법치입니다. Rule of law. 이 법의 성격이 자연법 전통에서부터 온 개인의 자유를 지키는 법이라야 이것이 법이다라고 하는 그 이 의미가 되는 것이죠. 법의 지배라고 하는 것은. 아, 독일식의 어떤 대륙적인 전통에서는 법치라고 하는 말을 조금 다르게 어, 법치국가라고 하는 의미로 많이 쓰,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앙집권적인 행정이 이 강조가 되는 그런 그 대륙적인 그 이 풍토가 반영이 된 것이죠. 그렇지만 이러한 그 유럽, 독일 대륙 국가의 그 법치 사상도 거기서 말하는 법은 예컨대 이제 칸트의 정언 명령, 내가 할 수 있고 동시에 보편적인 법이 될 수 있는 것을 할 것이라고 하는 그 원리대로 행동하라. 이 정언 명령이 좀 이렇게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을 하되 이것이 공통적인 다른 사람이 나한테 그런 식으로 해도 이 괜찮은 그런 그 보편적인 법이 될 수 있는 그런 원리에 따라서 행동해라. 이렇게 이제 그 정언 명령에서, 정언 명령에서 묘사를 했는 것이 바로 법철학의 그 정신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정언 명령이라고 하는 도덕의 일반 법칙, 이거를 법 분야에 적용을 한 것이 바로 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영국이든지 뭐 독일이든지 간에 이런 그 법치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그 법다운 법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법다운 법에 의해서 모든 국민이 어떤 법이라 해야 되느냐, 법다운 법이라 하는 것은 국민이 차별 없이, 즉 보편성을 갖는 것이죠. 차별 없이 어떤 그룹을 위한 법 이런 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정치적인 목적 없이 탈목적성, 속에다 어떤 목적을 숨겨놓는 법이 되어서는 안 된다. 나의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숨겨놓고 법을 만든다, 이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꼭 금지해야 될 것만을 규정을 하는 그 소극적인 성격이 또 있습니다. 이 소극적인 금지된 이 부분이 아닌 것은 나머지는 전부 자유스럽게 자신의 창의력을 가지고 자유롭게 이 행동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자유의 원리는 바로 이, 이 금지적인 성격만을 규정하는 네거티브, 소극적 성격이라고 하는 그 법의 성격에서부터 이제 오히려 자유가 나오는 것이죠. 이것이 현대적인 의미의 법치, 법치에 부각하는 그 법의 성격입니다. 따라서 이제 법치의 핵심은 무엇이 법다운 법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컨대 최소임금제, 뭐 주 오십사 시간 근무제와 같이 어떤 특정한 이 우리 사회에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그 법을 내놨다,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이거는 보편성의 어떤 원칙 이런 데 이제 어긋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법에 의해서 어, 취지는 조, 좋은 취지에서 그런 법을 내놨는지 모르지만 아직 취업이 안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더욱 일자리가 희소하게 되어버렸고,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 같이 뭐 자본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이런 사업자들은 폐업이 속출했죠. 이와 같이 결과적으로 개인들의 이런 자유를 어, 엄청나게 이렇게 손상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오십사 시간 근무제라든지 어, 최소임금제라든지 이런 그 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민만에 대해서는 전체하고는 달리 상위 십이 퍼센트, 정, 그 이제 중앙정부의 어떤 고심 끝에 나왔는 안은 상위 십이 퍼센트인가 하는 이런 집단에게까지 우리가 지원금을 이 부분은 좀 제외하고서 비교적 어려운 그런 계층에게 줘야 된다 하는 그런 그 지침을 마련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무시하고 국가 재원을 갖다가 자신의 어떤 인기라든지 어쩌면 대선에서의 그 표를 위한 목적이 숨겨져 있는지도 모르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어떤 이거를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런 목적을 숨겨놨는 이런 사용, 이거는 전횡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법치의 파괴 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현대사회와 같이 이런 거대 질서, 이런 거를 유지하는 기반이 되는 그 법, 이것을 마치 나라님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뭘 선정을 베푼다라고 하는 옛날 그 작은 사회, 이런 사회에서나 가능했던 그런 식의 에, 법 정신을 가지고 한다라면 이 오늘날의 거대 질서라고 하는 이 자생적인 이 질서를 망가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한국의 법치는 좀 온통 이 목적성의 규제 이런 거에 의해서 거의 난장판이 되고 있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적당히 머리 나쁜 그런 통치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아주 확신에 차가지고 그런 확신에 찬 목소리를 대중을 이끄는 그 선동을 하고 했을 때 법치가 가장 심하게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 확신에 찬 자신감, 이거는 자기 자신을 갖다가 자기의 이 이성으로 이 세상의 이치를 다 안다라고 하는 그런 자만심인데, 이것은 가장 치명적인 이 자만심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법치라고 하는 것은 예, 오늘날 이 거대 사회의 특징이라고 하는 자생적인 질서, 이건 자생적이라 하는 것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그런 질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시장 질서를 아, 가능하게 하는 그런 그 행동 규칙으로서의 그런 법이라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 자생적인 질서가 바로 시장 질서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치의 의미가 아, 이렇게 그 된 데는 현대 그 거대 사회로 이렇게 진화를 해오는 과정 속에서 아, 알게 된 그런 철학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현재 우리가 삼만 불 그리고 이제 오천만이 사는 거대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데, 이것을 마치 조선시대, 이거는 그 경제 규모라든지 문화적인 여러 그 문명적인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뭐 수천 배 차이가 되겠죠. 이 조선시대적인 마인드를 가지고서 이걸 통치를 한다, 하려고 한다라든지 하면은 뭐 예컨대 무슨 혈연적인 마을 공동체 통치하듯이 이렇게 돼가지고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예컨대 우리가 매일 그 들고 다니는 휴대폰 하나를 바꾼다라고 치면은 그 속에 연관된 아, 하드웨어적인 또는 소프트웨어적인 이 기술, 이거를 만들기 위한 그 연관된 수많은 그 서플라이 체인에 그 연결되어 있는 크고 작은 기업들, 그 속에 그 일을 하고 있는 어, 수많은 사람들이 이게 몇천 명이 될지 몇, 몇만 명이 될지 지구상에 어디까지 그 서플라이 체인이 연결되어 있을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이 시장의 가격이라고 하는 이런 신호에 따라서 이것이 서플라이 체인에 어떤 기업이 붙었다가 떨어졌다 하는 거를 계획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아, 이런 그 이 자발적인 질서, 이것은 사회주의 계획경제하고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이, 이런 속에서 법을 만든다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 또는 이것을 집행하는 위치에 있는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저절로 이루어지는 자생적인 질서의 성격을 깊이 이해를 하고 이런 질서가 온전히 숨쉬고 어, 발전될 수 있는 그런 행동 규칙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시장에 맞는 그런 게임 규칙을 만들고 이걸 북돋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하나 내놓는다는 것이 어떻게 하면 시장 질서를, 질식을 숨 못 쉬게 억압을 할 것인가 하는 것만 연구하는 듯한 그런 그 세태가 계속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이 자생적 질서라고 하는 말은 하이에크가 처음 사용한 말이지만 아담 스미스의 어떤 국부론, 여기서 말하는 이제 보이지 않는 손, 이런 것이 역시 자생적 질서, 이거하고 같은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관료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어떤 설계를 한다라든지 하는 이런 조직 질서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렇게 작은 공동체, 씨족 사회라든지 이런 속에서 이루어지는 유대감 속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본능적인 그런 것도 아닌 문명사회에서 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진화적으로 발전되어 가는 그 질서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 이거를 믿지를 못하고 이걸 지속적으로 이걸 재단을 하려고 하는 그 유혹, 여기에 빠져 있는 그런 그 어떤 이 정치계라든지 법조계라든지 아, 이런 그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리 훌륭한 그런 머리를 갖고 공부를 많이 한 관료 엘리트다 하더라도 아까 예를 들었듯이 그런 복잡한 서플라이 체인 속에서 이 분업에 참가하는 현장 사람들이 수천 명의 이 현장 사람들이 갖고 있는 모든 지식을 자기 머릿속에 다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더군다나 아, 특이한 것은 그 현장에서 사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일을 했던 사람도 자기가 왜 그런 판단을 하는지 하는 것을 말로 설명을 할 수 없는 거의 대부분의 지식이 암묵적인, 암묵적인 체화된 지식이다. 설명할 수 없, 없지만 오랜 세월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야만 잘 되더라. 이렇게 돼 있는 그 지식, 이것이 총체적으로 쌓여서 돌아가는 것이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생적 질서, 시장 질서 속에서의 그 문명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이 법들이 법치적인 법이 아닌 명령이 너무 많은 것이죠. 명령. 자유체제 국가의 그 법치라고 하는 것은 자생적인 질서, 시장의 그 게임 규칙, 이거를 잘 그 발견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살아나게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아, 그런 의미에서 법치라고 하는 것은 첫째로 특권을 배제하는 그런 법, 두 번째 국가 권력의 어떤 전횡, 자의적인 제멋대로의 그런 그 권력에 의해서 자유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법, 세 번째 어, 자유와 재산권을 보호하는, 이거는 개인의 자유, 기업체의 자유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자유와 재산권을 보호하는 이런 법이라야만 이 법치에 원래 맞는 법이다. 이런 법치가 실현될 때 자연적으로 그 자생적인 질서인 거대 이 사회가 활발히 성장을 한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법치가 올바르게 서면은 특정 이 권력자가 이권을 가지고서 이제 이 비생산적인, 비생산적인 그런 자원 낭비를 한다라든지 하는 것이 배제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 기업가 정신이 배양이 되고, 그런 속에서 새로운 기업들이 활발하게 이렇게 창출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오래지 않아서 양질의 그 일자리가 생기고 하면은, 어, 오늘날 이 젊은 우리 그 후배 세대들이 대학을 나와가지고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전전긍긍하고 하는 이런 자유의 말살, 이런 상황이 이 법치에 의해서 올바른 어, 법, 이런 거에 의해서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법조계 출신 이 인사들이 대거 대선 후보에 진출을 하고 다음 대통령은 아마도 법조계 출신 중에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런 분들이 이 자유로운 자생적인 질서, 즉 문명을 보호하는 그 법치의 원리, 이거를 잘 가다듬어서 한국의 민주주의의 그 토대를 더욱 튼튼하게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